안녕. 어이, 원래?
반갑습니다. 학생회장 아벨입니다. 당신은 훌륭한 학생이니 좋은 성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
저기, 다들 안녕? 예! 예! 으쌰, 으쌰! 힘내라!
인과 연이 만났구나. 그대들의 실력 보여주겠어?
안녕이라. 딱히 안녕하진 않은데? 저 녀석이 계승자에 더 어울려 보이는데?
안녕하십니까? 이번 생은 즐거우신가요? 일을 이렇게 하고 월급을 받아가는 겁니까?
안녕? 너는 몇 번이야? 베라는 삼 번인데. 베라의 응원이 필요해? 내 친구 파이팅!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그런 꼴로는 비웃음 당할 게 뻔해.
라라 브리에드 암리, 동화나라 공주랍니다. 아직 모르는 게 많지만 잘 부탁드려요. 런너님은 더 굉장해질 수 있어요.
<laughs> 네 죄의 깊이가 궁금하지 않아? 이거 보여? <laughs> 열심히 하면 줄지도?
동화나라는 처음이야. 너에게만 특별히 힘을 줄게.